녹화 시작. 이번 영상은 우리 토미님의 추석 특가패키지 3개. 이게 10,000원에 이거 한 장, 이거 한 장, 이거 한 장, 이거 한 장인데 9,900원이지? 9,900원에 이거 한 장, 이거 한 장, 이거 한 장, 이거 한 장인데 1인당 3개씩 살 수 있어서 이렇게 3장씩. 그리고 요거는 맛배기로 하나. 바로 까봅시다. 이정후, 서건창 14포인? 패스. 8월 포후부터. 8월 포후는 좋은 게 누구 있지? 또 스파이맨이? 아니네. 7276 좀 별론데 스킬도 별로고. 한화 노시환 커트맨 B 7571에 61. 이거 비싸? 잘 몰라가지고. 키움 요키신가? 어? 이승호가 포후가 나왔구나. 아, 7169. 자, 7월 포후. 여기에 정수빈 있지? LG 켈리 7271 포커페이스. 삼성 좌타자 구자욱이겠죠? 어? 박해민이네. 7361. 별로 스탯이 안 좋다. 마차도. 마차도 8063 67. 아, 그래? 마차도는 기본적으로 가치가 좀 높긴 해. 자, 6월 포 박건우, 마차도 이런 거 좋죠. 아, 포수네. 어차피 한화 1티어 포수는 포사리오잖아. 그죠? 아, 진짜.
괜찮아요. 이 정도 괜찮습니다. 여기서 이정후, 터커, 김선빈 이런 거 먹으면 됩니다. 아! 패스! 어! 가자! 어! 가자! 1주차 가자! 알렉스! <laughs> 최소 4천만원. 최소 4천만원! 너무 축하드리고. 오! 김선빈까지 1주차. 아, 김선빈까지 1주차 나이스! 하! 막판에 두 장이 살려줍니다. 와, 5월 잘 떴다. 진짜 잘 떴다, 이거. 아, 여기가 터커였으면 레전드인데, 그지? 와, 토미님 진짜 축하해요. 물론 아직은 지금 이 패키지가 풀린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매물이 좀 많은 상태인데 곧 있으면 이거 매물 말릴 거예요. 그럼 천천히 파시면 나중에 가격 괜찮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아, 토미님 5월 포후가 살렸네. 축하드리고 좋은 스케줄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녹화는 여기까지.